도로에 온통 SUV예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8월 14일은 우파 푸른 하늘님의 생일입니다. 저는 사실 남의 생일을 잘 기억하는 편이 아니고 생일날이 되면은 그냥 카카오 선물하기로 기프티콘 정도 쏘는 스타일인데 정말 생일 한 달 전부터 아나님 저 생일 8월이에요. 아나님 저 생일 8월 14일이에요. 그래요 우파님? 어떤 선물 받고 싶으신데요? 명품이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저는 명품이 없어요. 거의 없어요. 선물 받은 아주 조금의 거 받고 심지어 팔찌도 선물 받은 거라 차는 거지 없어요. 없어요. 명품을 제가 백화점 가서 직접 사본 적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파님의 생일 선물로 명품을 선물하는 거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베뉴 풀옵션 차를 타고 어딜 가느냐?
약 300m 앞 이어서 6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laughs> 지금 베뉴 시승 중이거든요. 일주일 동안 또 1000km 시승을 하고 있는데 잠깐 커피 한잔 하고요. 그리고 부천으로 넘어갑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컴퓨터 부품을 주문을 해놨어요.
이어서 60km 신호 위반 과속
우파님께서 계속 카트라이더 방송을 하고 싶다. 그리고 유튜브 라이브를 집에서도 한번 해보고 싶다. 이렇게 소통을 제대로 모니터 화면으로 채팅창 크게 켜놓고 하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전부터 얘기를 많이 하셨거든요. 그래서 우파님께 제가 컴퓨터 조립을 한번 해드렸었어요.
약 4km 고가속으로 주행하십시오.
그런데 그 조립한 컴퓨터를 우 동생 있지 않습니까? 네, 그분께서 가져가셨습니다. 우파몰 때문에요. 우파몰이 잘 돌아가려면 또 컴퓨터가 좋아야 되니까. 그래서 우파님께서 컴퓨터를 또 조립하고 싶다고 굉장히 자주 저에게 요청을 하셨는데 이번에 제가 통 크게 빵! 우파님의 컴퓨터를 쏘겠습니다. 이 방송은 우파님의 컴퓨터 조립 방송입니다. 다시 말하면 유튜버의 스트리밍을 하는 BJ의 컴퓨터는 어떤 사양을 가지고 있을까 궁금하셨던 분들 이 영상을 통해서 알아보실 수 있고요. 저는 이 영상을 통해서 컴퓨터 조립하는 거, 그리고 제 컴퓨터는 누가 조립해주고 누가 관리해주나, 그리고 베뉴를 타고 이디야랩에 가면 대체 1층 주차장에 세워주나 지하 주차장에 세워주나 뭐 이런 복합적인 영상을 담으려고 합니다. 사실 아나로그가 아나 브이로그라서 저의 일상을 담는 영상이거든요. 이디야랩이 지금 한 30분 정도 달리면 도착을 할 텐데 비싼 차를 시승할 때 가지고 가면 1층 제일 잘 보이는 자리에 세워주고요. 국산 차를 가지고 가면 신차는 가끔 가다가 1층에 세워주시고 조금 CC가 좀 떨어진다 혹은 가격이 조금 저렴한 차다 이러면 지하에다 세우시더라고요.
약 2 왼쪽 방향입니다.
베뉴 따끈따끈한 신차 아닙니까? 우리 베뉴는 몇 층에 세워줄지 매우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함께 하시죠. 뿅!
여러분, 우리의 베뉴는 일말의 망설임도 없이 우와! 지상에 대줍니다. 그것도 제일 예쁜 자리에. 이것이 신차빨. 자, 여러분, 조금 어두워졌죠, 주변이. 이제 부천으로 컴퓨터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컴퓨터가요, 조립이라 그랬잖아요. 조립 PC인데 좀 부품이 늦게 도착을 해서 이제 조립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부천에 있는 저의 편집자 재윤짱이야를 만나러 가볼게요. 자세한 컴퓨터 사양은 재윤짱이야를 만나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앞차가 브레이크 등을 밟아가지고 얼굴이 빨개요. 뿅. 자, 드디어 재윤이를 태웠습니다. 여러분, 컴퓨터의 실체를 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저의 영상 편집자 재윤이를 만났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자, 일단은 컴퓨터가 왔어요. 조립 다 했나요?
네.
네, 컴퓨터는 설명을 좀 해주세요. 뭘 선택했는지. 한번 들어보자.
다나와에서 네네네.
으쌰! 오? 야, 생각보다 가볍다?
어, 그쵸?
네, 일단 얘기해주세요. 일단은.
일단 다나와에서 견적을 짜가지고 전체 133만원 정도가 나왔고요.
네.
일단 CPU는 AMD 라이젠 3600 시리즈가 들어가게 됐고,
라이젠 그거 써도 돼?
네, 써도 돼요. 바이오스 업데이트가 되면서 좀 안정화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메인보드는 이제 애즈락사의 X570M 프로4가 들어가게 됐습니다. 메모리는 지스킬의 DDR4 16기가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트라이던트 Z RGB 모델이고요.
네.
그래픽카드는 MSI사의 지포스 GTX 1050 에어로 ITX OC G DDR5 4GB. 아우, 길다. <laughs> 어우,
<laughs> 야, 자막 네가 치는 거야. 잘 생각하고 읽어야 돼.
네, 자막을 받쳐야 되는데 어우, 길어요.
<laughs>
SSD는 삼성전자의 970 에보 플러스 M.2 NVMe 500GB가 채택이 되었습니다.
이번에 일본 그 사태 때문에 뭐 아무 문제 없었어?
네.
좀 가격이 올랐죠?
가격이 한 10,000원 정도 올랐어요.
하필 8월이 생일이냐, 우파는.
<laughs> 그리고 케이스는 이제 브라보텍사의 D5B40이라는 케이스가 채택이 됐는데, 이 케이스가 이제 블랙이랑 화이트 모델인데 화이트 모델로 채택을 했어요.
오, 그러니까는 외관도 되게 예쁜 걸로 산 거지.
네.
야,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내 컴퓨터보다 너무 좋은데?
누나는 성능을 위주로 한 거고, 이거는 성능이랑 디자인을 동시에 한 거예요.
디자인까지.
그리고 이제 파워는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2 600W 누나랑 똑같은 거. 그리고 이제 소프트웨어가 하나가 들어가는데, 이제 윈도우 10 프로 DSP 버전으로 이제, 네.
네. 야, 우파 아재여가지고 윈도우 10 못 쓸걸?
근데 이게 윈도우 7을 지원이 안 돼요. 그래서 윈도우 10밖에 못 써요.
아.
끝났나요?
네, 끝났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저의 고등학생 편집자예요. 지금 고등학교 2학년이고 제 영상 중에서 재윤짱이야가 편집한 영상들은 재윤짱이야라고 표시를 해놨는데 정말 어렸을 때부터 저의 영상을 편집해주고 있는 친구인데 제 컴퓨터보다 좀 더 좋게 조립하라고 그랬더니 견적을 133만원. <laughs> 자, 우파 생일 축하해. 빨리 너도 한마디 해.
우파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laughs>
제 생일은 2월 13일입니다. 네, 우파님의 집 생방송을 기다리셨던 분들, 그 다음에 카트라이더 생방송 기다리셨던 분들, 이제 우파님한테 컴퓨터를 선물을 해드렸으니까요. 조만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우파에게 선물 전달하러 갈게요. 뿅!
진짜 죄송합니다.
아이, 괜찮습니다. 우파님 생일 축하합니다.
어젠데요.
아, 네. 하루 지났으니까 생일 축하 소감 말씀해주세요.
어제 생일은요, 그냥 그랬습니다.
<laughs>
뭐 생일이 뭐 별 대수인가요? 영상 인사해야지.
애기 인사해야지.
우와!
우와, 잘한다.
아니, 원래는 이게 혼자 올리려고 했는데, 우리 큰아들이 방송 욕심이 있어요.
네. 아, 정말?
저는 안 했으면 좋겠는데, 안 따라오고 두고 한다 그러면 계단에서 우는 거야.
네. 아, 정말? 애기, 어떤 방송하고 싶어요, 유튜브? 아, 컨텐츠를 확실하게 정립해야지 멋진 유튜버가 되는 거예요.
이거 숫기도 얘가, 이게 못하고 말이야, 어?
<laughs> 자, 그러면 선물 증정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요? 선물 증정식?
네.
선물이 뭐죠?
자, 우파님 앞으로 집에서도 생방송하고 그리고 게임 방송도 되게 하고 싶다 그래서 게이밍용 방송용 컴퓨터 선물입니다.
우와. 네. 네. 우와, 말도 안 돼. 대박이다.
컴퓨터?
야, 컴퓨터를 선물 받았어요.
컴퓨터예요.
우와, 대박!
<laughs>
와, 나 진짜 이거 대박이다. 어떻게 컴퓨터를 설명을 선물. 야, 이거 최소 한 1, 200만 원 하잖아요.
133만 원?
생일이 언제시죠?
저는 2월이요.
아, 좀 많이 남았네요, 아직.
네, 많이 남았어요.
아.
2월까지 안
<laughs>
나는 9월.
싸우고 참 잘 지내야 될 텐데. 아, 넌 9월이야, 아들.
아니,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우파님 생일 선물 전달을 했습니다. <laughs> 우리 우파님 앞으로도 방송 많이 해주시고 집 방송도 많이 해달라고.
아, 알겠습니다.
네, 생일 축하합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네, 이제 저 갈게요.
연락합니다. 갈 거예요, 진짜로?
<laughs>
기다려봐, 이거 지금 트렁크에 넣어야죠.
우파님 생일 축하해요. 앞으로도 방송 많이 해주세요. 뿅.